안녕하세요. 나스닥 차트 연구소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일 계약 기준 백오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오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황금비를 이용한 기술적 지표인 피보나치 되돌림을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이 매매법은 피보나치 수열의 황금 비율을 차트에 적용시킨 매매법입니다. 차트에는 사람들의 심리가 안에 담아져 있기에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매매법을 활용하고 있으며 차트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피보나치 수열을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이탈리아 수학자 피보나치가 만든 수열인데 인간이 가장 아름답게 느낀다는 황금비를 의미합니다. 건축물, 해바라기, 소라껍질 등등 우리 사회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자연 법칙입니다. 인간의 심리가 담겨져 있는 증권시장에서도 이러한 자연 법칙에 따라 움직인다라는 개념에 근거해서 이 매매 방법이 성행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많은 트레이더들이 승률이 높다며 사용하고 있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우선 차트에 피보나치 지표를 추가하셔야 하는데요. 상단에 이 아이콘 모양을 누르시면 차트 원하시는 부분에 드래그 하셔서 그어주시면 이러한 모양이 나올 것입니다. 이 차트의 핵심을 찾기 위해서 값을 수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설정에 들어가셔서 영, 영 점 삼팔이, 영 점 육일팔, 일, 영 점 오를 제외한 나머지 비율들은 전부 지워주세요. 설정을 하고 나시면 줄 오른쪽에 숫자가 보이실 겁니다. 이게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비율을 보여주는 지점들입니다. 매수 시점으로 영 점 오와 영 점 육일팔 비율 사이의 구간을 흔히 황금 영역 또는 골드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높은 신뢰도로 지지를 받는 경우가 많으며 재차 상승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이 지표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이 피보나치는 추세장에서 눌림이 나오는 지점을 포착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입니다. 이 골드존에서 지지를 받아 재차 상승해서 영에 닿는 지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황금비에 따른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피보나치를 활용하고 있기에 이런 기대 심리가 더 작용하면서 시장이 흘러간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골드존 위의 구간 영 점 삼팔이 비율도 중요한데요. 강한 추세가 나타났을 경우 이 부분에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흐름이 자주 나타나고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반대로 매도의 경우에는 반대로 해석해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일팔 부분을 황금 영역 골드존이라고 보셔야 하며 영 점 삼팔이 비율에서는 강한 추세의 저항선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차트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피보나치를 그리려면 추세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상승 추세가 보이면서 가격의 저점과 고점을 기준으로 이어서 그려본다면, 그러면 이 저점과 고점 사이의 비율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영 점 오에서 영 점 육일팔 구간에 도달한 이 골드존에 도달했을 때를 눌림 지점으로 파악해 주시고 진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있는 차트가 여러 차례가 등장하는 경우 더 좋은 신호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왜냐? 매수세가 매도세를 이겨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 점 육일팔 하단 부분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 라인은 영 지점까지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이긴 하나 여기까지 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에 전 고점 라인 몸통 근처에서 유동적으로 잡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시 하나를 더 살펴보자면 피보나치를 저점에서 고점까지 그려봤을 때 이 경우 영 점 삼팔이에서 지지를 받고 추세를 이어나가는 흐름을 보여주는데, 이 경우가 강한 추세에서 비율이 중요하게 생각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 피보나치는 영 점 육일팔까지 하락하는 확률도 존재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발생하는 리스크에 대해 대처가 느려져서 손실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 비율에서 진입하기보다는 골드존까지 내려오는 장에서 진입하는 게 매우 안전합니다. 안전이 제일입니다. 이 피보나치 매매법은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차트의 흐름을 파악하기에도 아주 유용한 지표이기 때문에 어떠한 추세가 작용했을 때 한 번씩 그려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차트를 이해하고 매매함에 있어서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 많은 연습을 해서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동영상이며 해외 선물에 대한 문의사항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그리고 메타트레이더 계좌 개설 문의는 아래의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세요. 지금까지 나스닥 차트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